자, 메디블록 잘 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잘 가고 있고 지금 추가적으로 메디블록이 추가 반등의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어제 제가 추천드렸던 메디블록 다들 맛있게 드셨죠? 자, 어제 메디블록 제가 들어가라고 했던 라인이 7일선과 21선 골든 크로스 가능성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무조건 잡아야 된다. 그래서 매집봉 없이 거래량 떨구는 그림에 이건 그냥 무조건이다. 바로 매수 들어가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메타디움이랑 거의 비슷한 차트죠. 그래서 이제 매수가 6원, 그리고 매도가 6.7원, 그리고 2차 매도가 7.2원입니다. 자, 실제로 지금 얼마까지 갔는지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지금 메디블록이 지금 상승했던 요 구간이 지금 7.6원 이 구간으로 올라왔고 2차 매도가는 7.2원이었지만 7.2원을 넘어왔죠. 1차 매도가 6.7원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구간대까지 이제 단기적 반등이 나왔던 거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구간, 이 구간이 있었는데 3차 매도가 공개를 같이 드릴게요. 여러분들 3차 매도가까지 같이 들어가가지고 큰 수익 보시라고 10원입니다. 자, 10원까지 가는 거에 대한 이유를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메디블록이 지금 과거 차트를 보시면요. 이 구간에서 지금 이렇게 쭉 상승을 했잖아요. 그쵸? 쭉 상승하면서 매집봉 만들고, 제 지난번 영상에서도 메디블록을 언급을 했었는데 매집봉 만들고 쭉 내릴 때 거래량 없이 뺐고, 그러면 이거는 100% 매집봉이기 때문에 이 떨어지는 구간에서 바닥권 횡보를 할 때 우리가 잡아야 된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코인이든 간에 뭐든지 다 발라볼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 이 구간에서 박스권 횡보를 이어나갔을 때 추가적으로 거래량 없이 발생이 됐다가 슬슬 저점을 올려갈 때 이거는 100%다. 누가 뭐라고 해도 이건 100%다. 할머니가 뭐라고 해도 100%고 할아버지가 뭐라고 해도 100%다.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들이댔어요. 바로 파크 없이 들이대니까 어떻게 돼요? 윗골 달면서 아래로 쭉 뺐죠. 어쨌든 간에 이거 뭐 아쉽다 하시는 분들 있는데 뭘 아쉬워요. 매수를 여기서 잡아가지고 매도를 미리 걸어놨으면 여기 순차적으로 1차, 2차 다 잡아먹히잖아요. 그렇죠? 자, 이제 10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왜? 지금 보시면요. 우리가 아까 첫 번째 매집봉 봤죠? 이렇게 펌핑 나온 게 이제 이게 두 번째 매집봉이에요. 두 번째 매집봉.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될까요? 자, 거래량 없이 또 뺄 겁니다. 이렇게 쭉쭉쭉 뺄 거예요. 다 빼면은 또 이제 여기서 또 거래량 안 나올 거고. 자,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또 다시 매집봉을 만들 겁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아니면 10원대까지도 매집봉을 만들어주고 또 다시 낼 겁니다. 이게 김치코인의 사이클이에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업토버는 김치, 중국 모든 메타들 다 움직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 드리는 게 업토버 때 진짜 잘해야 10일까지 푸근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여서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10월 업토버가 뭐 떡상장이라고 하는데 10월 no no no. 10월부터 11월은 매수장이에요. 매수장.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요거 10월 11월 끝나고 나면은 이제 12월에는 매도하는 날이에요. 12월부터 1일, like 12월부터 1월까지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 이거 자꾸 헷갈려가지고 10월에 왜 떡상 안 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는데 10월에는 이렇게 잡코인 가지고 발라먹는 거고 또 이제 조금 메이저라든지 조금 이제 장기적으로 가져갈 만한 애들이 있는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10월, 11월에는 본격적인 매수를 해가지고 히든코인들 12월, 1월 이때 매도를 하는 겁니다. 제가 단톡방에다가 내용 공유를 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 단톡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제가 업토버가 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업토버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10월에는 본격적인 상승장이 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역사적으로 10월, 1월은 항상 강한 반등이 나왔었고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지표에서는 지금 이 비트코인의 반등률입니다. 평균적으로 10에서 30% 정도가 반등이 강하게 나왔었고요. 해외 기사에서도 지금 업토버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 이게 단순히 미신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나스닥에서도 지금 업토버를 얘기하고 있는데 Uptober effect history says Bitcoin is about to heat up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역사가 보여주는 이 업토버의 기대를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왜 업토버에 다들 기대를 하고 있을까에 대한 질문에 일단은 유동성 재진입이 10월에 있습니다. 그 미국 회계연도에 영향을 주고요. 기간의 연말 포트폴리오도 재편하는 편입니다. 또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돈의 2차 순환 효과까지 있고 가격의 탄력성까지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이 20% 오를 때 알트코인은 300에서 600%까지 갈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게 레이어 2나 RWA라든지 AI, 밈코인, DeFi 같은 특정 섹터가 번갈아 가면서 급등합니다. 업토버 시즌에. 그래서 제가 대표적인 예를 좀 보여드릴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드가 이제 초반에 시작했을 때 1000에서 2000, 뭐 3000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불렸다가 이제 총 100억 정도가 생겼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더리움, 비트코인, 솔라나, 엑스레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죠. 그리고 또 안전하다라는 인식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종목이라 사실 여기서 큰 수익이 나온 것도 팩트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이제 수익코인 그리고 가스코인 요거를 업토버 전에 제가 미리 매집해 놓은 코인들이었습니다. 가스코인은 뭐 워낙 유명하니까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가스도 2년 전에 여러분들 제 평단이 3,100원이었잖아요. 그 당시에 이제 3,000원 부근에서 매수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다가 이제 매집 물량들이 좀 확인이 돼가지고 업토버장이 보시면은 10월 14일에 그리고 9일까지는 별 큰 변동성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후에 이 가스코인이 엄청나게 급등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시에도 1100%가 올라갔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 900%에서 1000% 그 사이에서 이제 익절을 한 걸로 기억이 나고 절반 정도 물량만 그냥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에 이걸로 돈을 좀 많이 벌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단톡방에 그때 계셨던 분들도 지금 다 막 난리가 나고 진짜 환희의 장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난리가 났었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가스코인을 잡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사실상 굉장히 간단하게 잡았습니다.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가스코인을 제가 추천하는 건 아니고 이제 지금은 새로운 업토버 코인 세 가지 종목을 발굴을 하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대략 어떤 식으로 발굴을 하냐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2월, 그러니까 이제 그 작년에 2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 시기부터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 잘 보시면은 가격 하방을 치면서 이제 하락장이다 하락장이다 얘기 나왔을 때 강력하게 이렇게 펌핑이 오는 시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럴 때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일어나게 되는데 이게 본격적으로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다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이 거래량은 세력들이 절대 속이지를 못합니다. 가격은 어떻게 속일 수 있을지어도 여기에서 거래량 만들면서 폭발시켜주면서 윗골 달고 또 빼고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거래량 만들어주면서 슬슬 올리고 이런 패턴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것들을 찾아가지고 제가 종목 세 가지를 이번에 좀 꺼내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텔레그램방에서 제가 좀 공지를 드렸어요. 10월, 11월 대폭등 코인 공개해가지고 종목명과 이제 매수가, 매도가까지 모두 다 공개를 드렸습니다. 이게 본격적으로 10월 말쯤부터 엄청 크게 폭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번 10월 놓치면 결국에는 내년까지도 여러분들은 진짜 손가락 빨면서 막말로 손가락 빨면서 기다려야 되는 상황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부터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차트를 볼 줄 모르시는 분들이면 언제든지 저희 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영상 보시면요. 영상 하단에 이렇게 댓글 제가 남겨놨습니다. 업토버 코인 추천받기 요거 클릭을 하시면 구글 폼으로 넘어가는데요.
여러분들 10월 급등코인 세 종목 받기 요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연락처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가스도 130원에 잡았고 수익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36%, 365% 정도를 지금 수익을 보고 있고요. 매수 평단가는 1,089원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2024년도 9월 16일부터 10월 8일 요 사이가 업토버 시즌 이제 시작이었죠. 이 구간에서 제가 진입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쭉 올라가가지고 현재까지도 지금 높은 평단을 유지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때 들어가니까 결국은 지금 떨어져도 굉장히 무난하게 지금 수익을 보고 있다. 그리고 그것도 절반 정도 매도한 가격이 지금 현재 보이는 물량입니다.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556%까지 올라갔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그 세 종목이 다 1000% 올라간다고는 보장은 못합니다. 근데 기본 못해도 500% 이상은 올라가는 종목들을 세 가지를 제가 다 여러분들 추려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요거 폼 남겨주시면 간단하게 문자로 세 종목들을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또 이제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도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빠르게 지금 움직이셔야 결국에는 10월, 11월, 12월에 진짜 크게 수익을 크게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